그러면 요거 4급 썼고, 여기 또 4급 두 번, 그리고 요건 상급. 그리고 또 넘어가면은 요것도 상급. 그리고 이제 잠깐만 어디 보자. 한 개 여기 있다. 요거 하고 선생님이 이거는 모르면 다 안 된다 했어. 그리고 이제 나 뒤에 시 하려고 그래. 요거 참새들이 싫어하는 비는 어쨌든 우선은 이거는 이따 해보면 같이 하려고. 어려워가지고 이게 내가 그때 학교 안 와서 그때 애들이 다 배운 거래. 그래서 나 못했어.